네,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 참 겸손인 정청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냥 겸손인이 있고 참 겸손이 있는데, 그냥 겸손인은 아무한테나 다 겸손합니다. 근데 참 겸손인은 박근혜, 국정원 이런 데에는 절대 겸손하지 않습니다. 예, 이런 사람을 보고 참 겸손인이라고 하는데, 그 참 겸손인의 길을 걸어가려고 겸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월이 많이 좀 흘렀습니다. 우리가 정통사관학교를 만들고 저하고 미키하고 여러분들 앞에서 한 3시간 입에 거품 물고 얘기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이렇게 그때 시작했습니다. 1953년 7월 27일 전북 순창군 구림면 율북리에서 구형제 중에 다섯째로 태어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이름이 정동영이었다. 하필이면 정전협정일 날 태어나서 통일부 장관을 한 것은 아마 미리 알고 정하신 신이 그에게 점지해준 우리 조국 통일의 과업을 완수하라고 그때 하필이면 태어나게 한 것 같다 라면서 10남매 10번째 막내인 나도 그 길을 같이 걷겠다 뭐 이러면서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clears throat> 그때 제가 했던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 의장님께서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는 대륙으로 가는 길, 그 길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우리 7천만 배대할 결의가 한시도 잊지 말고 가야 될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장님을 따라다니면서 저도 많이 배웠는데 우리 의장님에서 배운 것을 제가 잠시 말씀드리면 주의 환기를 시키는 차원에서 미국은 우리보다 30만이 적은 150만의 군대로 세계를 호령하고 있는데 이 조그만 땅덩어리 대한민국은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미국보다 더 많은 30만이 많은 180만의 군대가 60년 넘게 으르렁거리고 있는 것이 이게 과연 정상적인 국가인가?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15억 인구 중에서 260만입니다. 인구 비례로 보면 7천만 우리 결의가 갖고 있을 우리의 자위권은 15만의 군대만 있으면 가능한 것이죠. 우리가 북유럽 스웨덴의 복지국가 모델로 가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들과 세금을 똑같이 내더라도 갈 수 없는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 바로 국방비 분담 비용이죠.
국방비를 축소해서 복지 비용으로 전환하는 것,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과 그리고 북한이 가야 될 길인데, 그러려면 남북 화해가 돼야 되고 긴장 상태가 약화돼야 되고 그러면서 군비 축소까지 이야기해야 되는데 이명박 정권과 박근혜 정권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clears throat> 이번에 국정감사를 통해서 제가 밝혔는데요. 검찰, 경찰, 국정원 등 국가기관에서 우리 국민들의 통신 내역을 요청해서 엿본 건수가 무려 2,572만 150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생까지 빼고 경로당 다니시는 어르신들 빼면 실제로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통신 내역을 요청했다는 거죠. 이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실상이고요. 우리가 매일 자동차에 찍고 있는 내비게이션, 이것도 다 들여다보고 있었고, 카카오톡 내비게이션도 네이버 밴드도 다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심결에 우리가 의료카드를 쓰고 있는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우리 가입자의 정보도 350만 건을 경찰이 들여다봤고 검찰은 88만 건을 쓸어갔습니다. 잘못한 사람의 피의자만 본 것이 아니라 그 피의자의 부인의 산부인과 진료, 어느 약을 먹었는지 어느 약국을 다니는지까지 다 쓸어가서 검찰, 경찰이 보고 있었습니다. 사찰국가인 거죠. 그 위키리크스 설립자 어산지가 얘기했습니다. 검열의 욕망은 나약함으로부터 온다. 이들이 굉장히 세 보이는 것 같지만 그렇게 실제로 국민을 감시하고 사찰하지 않으면 언제 권력의 뚝이 무너질지 모른다는 그러한 겁을 또 먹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제 여의도에 대한민국 공무원 10명 중에 1명이라는 12만 명의 공무원들이 어제 모였습니다. 경찰 추산 10만입니다. 경찰 추산 10만 집회를 저는 처음 봤습니다. 어제 여의도 광장을 비롯해서 좌우 앞뒤 전후 대로를 꽉 메운 공무원들의 분노를 보았습니다. 이런 거죠. 공무원들이 이제 알더라고요. 국가의 명예에 의해서 국가에 봉사했던 공무원들을 이제 죄인 취급하고 있고 음해하고 곡해하고 조작질해서 전파한다는 것을 공무원들이 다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공무원들은 국민연금보다는 돈을 세네 배를 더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만큼 받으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억울해하고 분통 터져 합니다. 공무원연금을 설계할 때 대한민국 평균 수명은 52세였습니다. 2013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평균 수명은 83.6세입니다. 30년을 더 지급해야 되는 거죠. 처음에 설계할 때 예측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과거 정부를 대표해서 현재의 정부가 잘못 설계한 부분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하고 그리고 1년에 2조 3천억씩 공무원 연금을 메꿔야 되니, 국민 세금으로 메꿔야 되니, 그리고 앞으로 20년 후에는 1년에 50조가 들어가니, 이것을 앞으로 3, 40년 계산해보면 1300조가 들어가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개혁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해와 양보와 설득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냥 무식하게 우리가 냈으니까, 이 안을 냈으니까 따라와라. 이것은 못 받아들이겠다 하는 것이 공무원들의 분노입니다. 그리고 공무원들도 우리가 공무원 연금 개혁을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다. 근데 우리랑 같이 상의해가면서 해야지 왜 정부 여당에서 일방적으로 발표하냐라는 분노가 표출했고, 새누리당이 꼼수를 낸 것은요, 퇴직수당을 한꺼번에 주는 게 아니라 20년간 앞으로 나눠주겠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20년 동안 나눠줄 퇴직금을 현금으로 적립해야 되는데 현금 적립을 하지 않고 명목 적립으로 계정을 잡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짜 통장을 만들어서 깡통 계좌를 만들었는데 돈은 하나도 없는데 박근혜 정권은 예산을 절감했다는 생색은 내고 그 명목으로 정급한 기록하고 숫자만 있습니다. 서류만 있습니다. 그리고 5년 후 정부, 10년 후 정부가 그건 알아서 돈 만들어 줘라. 책임 회피 하는 거죠. 이것은 쉬운 말로 꼼수고 나쁜 말로 사기죠. 그래서 어제 그걸 제가 얘기를 했는데 공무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도 당해보니까 알겠다. 단물 빼먹고 필요 없으니까 이제 자기들 박차고, 그리고 국민들의 여론, 공무원들이 철밥통 지킨다, 이런 걸로 매도하고, 그리고 그쪽 가서 더 많은 표를 얻으려고 하는 거 우리도 다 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가가 공무원들의 반대 속에 나라가 운영되는지 우리가 한번 보겠다. 우리가 나서서 이 정권은 반드시 무너뜨리겠다. 이것이 어제 12만 공무원들의 분노였습니다. 이제 윗돌 빼서 아랫돌, 윗돌 빼서 아랫돌 맞고 밑돌 빼서 윗돌 맞고 하는데요. 결국은 여기 좀 덩치가 커 보이니까 거기 잘 보이려고 글리 갔다가 일리 갔다가 헤매다가 결국은 나중에는 그 사람들이 진실을 알고 이 정권의 본질을 저는 파악하고 분노가 공유되는 그런 시기가 저는 점점 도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공무원들을 흔히 영혼 없는 공무원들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본인들도 잘 알더라고요, 그걸. 그러면서 이제 이 박근혜 정권의 본질, 이 폐악질, 이것을 우리 스스로 나가서 깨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하는 자리가 어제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뚝은요, 갑자기 저는 터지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축구공이요. 망치로 때려서 깨지지 않습니다. 바람이 빠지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바늘 하나로 예리하게 찔렀을 때 저는 바람이 빠지는 것처럼 이제 공무원 사회부터 박근혜 정권에 대한 분노 이런 것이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공무원들이 말하는 것은 주변 동네에서도 공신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지금까지의 마타도 음해, 거짓으로 진실을 가리려고 했던 이런 이명박 정권과 박근혜 정권의 본질이 저는 국민 앞에 그 실체의 모습을 드러낼 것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도 잘 해야 되죠. 네, 오늘 그것을 다짐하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